좋아하지? 거기서 고기도 있고.
볼.
물, 아빠 물. 응.
엄마 볼.
어, 엄마도 물.
이제 맘마 먹자.
강민이 먹어. 카레 이제.
고기도 먹어.
강민이가 좋아하는 카레. 우와. 와, 엄청 잘 퍼먹네, 우리 강민이.
고기도 퍼먹어.
와, 맛있지? 냠냠냠, 냠냠냠.
할아버지가 1등이네 오늘.
다 먹었다.
강민 할아버지 다 먹었대.
만세!
강민이도 빨리 먹어야지. 냠냠냠, 냠냠냠.
냠냠냠냠.
그렇지.
와,
아이고, 잘 먹어.
그렇게 많이 퍼먹어?
맛있었지.
와, 표정 봐.
강민이 준 거야? 안 떨어졌어. 먹어.
와. 오.
우와. 아, 아이고, 잘 먹어.
강민 짱. 너무 예뻐.
맛있어?
숟갈질을 잘해.
강민이 맛있게 잘 먹어요.